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벌써 시즌 막바지 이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원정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뭐 주위에서는 홈팀이 유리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전 좀 달라요. 원정팀 이긴다고 봅니다.
폴 포그바, 토니 크로스, 그리즈만, 그리즈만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폴 포그바, 마르코 로이스, 로이스. 자, 누군가 공 잡은 선수를 막아야 됩니다. 수비 진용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토니 크로스. 자, 시험해 보는데요. 호날두 골! 눈이 시야를 가렸나요? 공격수를 막아내지 못합니다.
음, 뭐 그렇게 뭐라고 할까요? 골키퍼는 좀 아쉬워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지금은요, 이 키커가 잘 때린 슈팅이에요. 네. 아, 이건 골키퍼 참 아쉽겠는데요. 쳐냈는데 이게 바로 상대팀 발 앞으로 공이 날아가면,
보아시콥스키 골문 벗어납니다. 역시 좀 약한 발에 걸려서 위력이 없었습니다.
아, 지금은 자신이 좋아하는 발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보아시콥스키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선수가 아닌데 이번 플레이는 좀 아쉬웠네요.
수비수가 끼어들면서 패스 차단. 다시 돌려줍니다. 네, 어느 쪽을 택할지 양쪽 모두 받을 동료가 있습니다. 로이스. 신중하고 안전한 패스 연결. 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동료가 있습니다. 포그바. 폴 포그바. 호날두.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토니 크로스. 자, 좋은 기회. 아, 정말 아깝습니다. 네, 패스. 좋은 패스. 찬스. 슈팅 기회. 첫 번째 슈팅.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자, 이제는 동점입니다. 대단합니다. 멋진 공격. 끌려가던 경기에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아유, 기습적이네요. 저런 각도에서 어떻게 골문을 가를 수 있을까 했는데 이걸 골로 만들어줍니다.
계속 전진합니다. 굉장한 드리블입니다. 기막힌 멋진 슈팅. 강력한 슈팅. 하지만 골키퍼의 철벽 수비. 바이에른 뮌헨이 코너킥 얻어냅니다. 수비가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위기 모면. 가운데 선수들이 많은데요. 카마초, 베르하그. 자, 수비가 상대 공격을 맞이해서 잔뜩 움츠립니다.
막시밀리안 아르놀트, 슈코드란 무스타피, 디미트리 파예. 추가 시간 일 분밖에 없습니다. 아르놀트. 하프타임 알리는 휘슬이 울립니다. 전반전에는 어느 팀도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습니다.
일단 경기를 완전히 지배한 팀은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후반전에 먼저 승부수를 거는 팀이 유리해질 수 있겠네요.
네. 자, 패스를 받은 선수가 있는데요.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 빨리 다시 패스. 자, 슈팅 노려볼 수 있습니다. 카마초, 오리기. 유기적인 플레이 기회가 옵니다. 아, 아쉽군요. 아쉽하나요? 카마초, 막스밀리안 아르놀트. 들어간다 패스. 아, 옵사이드 판정이 쉽지 않지만 이번은 분명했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공을 갖고 있다가 뺏겼습니다. 막시밀리안 아르놀트. 자, 공격진이 점차 진용을 갖춰갑니다. 수비 라인을 강화해야 될 텐데요. 코너킥이 될 수도 있었는데 살짝 스쳐 지나갑니다. 스로인. 네, 벤치 멤버를 이제 투입합니다. 전술상의 교체인데요. 디다비. 좋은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겠는데요. 그리즈만, 디미트리 파예, 포그바, 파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절호의 기회! 절묘한 골입니다. 경기 내내 지배했던 팀이 결국 저런 멋진 골을 뽑아냅니다.
저렇게 어, 볼을 만들면 상대 수비가 아무리 압박을 강하게 걸어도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상당히 골을 만드는 과정이 훌륭했네요.
기가 막힌 골 기록합니다. 토니 크로스. 디미트리 파예, 팀 동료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협력 플레이 좋습니다. 자, 크로스 기술 볼까요? 자, 보여줍니다. 두 선수가 약간 옥신각신합니다.
아, 너무 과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이제 저런 열정이요, 팀에게는 좀 힘을 불어넣어줘요.
지고 있는 팀이 여기서 선수를 바꿔주는군요. 자, 빠집니다.
완벽한 수비. 자, 위험 지역에서 크로스 차단. 이번 슈팅 가로막힙니다. 폴 포그바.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골 찬스. 자, 야, 기막힌 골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만 두 골 기록합니다. 찬스를 제대로 살렸습니다. 삼 대 일의 네 골 경기가 됩니다. 중간 차단하는 고메스. 공 뺏겼지만 태클로 다시 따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포그바. 그리즈만. 토니 크로스. 시그르드손. 토니 크로스. 슈팅 기회. 자, 위급한 그리즈만. 키퍼 몸을 날려서 막아냅니다. 네.